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팔 일 다니엘 예심찾기 기도입니다. 어제는 주님 감사합니다. 여호수아 학교에서 음, 담임 목사님의 학부모의 올바른 강의가 있었습니다. 오후 다섯 시에 참여, 참석해서 음, 아이들이 어, 수업이 끝난 후 찬양하는 것과 그리고 목사님의 어떤 설교와 함께 아이들과 대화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어, 목사님께서는 굉장히 아이들을 군인처럼 그렇게 절도 있게 다루시지만 그 안에는 아이들한테 어, 아이들이 목사님에 대한 무한한 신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예배가 끝난 후 뒤이어서 목사님의 학부모와의 큐 앤 에이가 있었습니다. 근데 어쩜 우리 방클 목사님이 하시는 것처럼 방클 목사님은 우리에게 영의 지식과 올바른 방향을 제시한다면 이 목사님도 아이를 가르치는데 어, 영적으로 인도하시고 그리고 선과 악만 있다며 분명히 어, 그 가운데서 생각하게 하셨습니다. 그리고 아들, 아이들한테 사탄이 들어갈 경우와 그 사탄이 들어가서 역사할 때 그, 그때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하시며 그렇게 피드백을 주시는데 정말 방클 목사님의 어떤 그 지식과 방클 목사님은 어른을 위한 것이라면 잘못된 교인들의 방식을 이해한다면 여기서는 잘못된 엄마들에게 영적인 어떤 아이들을 잘 가르칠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하시고 지적하시며 분명하게 단점을 지적하시는 것이었습니다. 저도 질문을 하였고 또 다른 분들의 그 큐 앤 에이를 들으면서 저도 많은 걸 제가 들을 수 있었습니다. 아, 이 목사님께서는 어렸을 때도 나쁜 짓도 많이 하시고 자신의 과거를 다 말씀하시면서 이분이 목사가 된 과정과 정말 다는 못 들었지만 여러 가지 그분의 인생을 들었는데 그분이 왜 아이들을 사랑하시고 아이들을 이해하시는지 알 것 같습니다. 정말 죄도 지어본 사람이 안다고 그분은 모든 걸 해보셨기 때문에 아이들 마음을 다 이해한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. 음, 막힘이 없으시고 어, 아이들하고 그 나이에도 아이들이 절대 그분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권위도 있으시면서 그분은 그 권위 자체가 아이들이 스스로 그분을 높이고, 높이고 믿고 따르는 느낌이었고 그 학교 아이들은 매우 밝았습니다. 그리고 어떻게 그렇게 영성으로 나갈 수밖에 없는 교육을 시키시는지 주님만을 얘기하고 주님만을 선포하는 그 예배에서 어떻게 아이들이 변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? 주님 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여호수아를 이 학교로 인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정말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는 섬김을 하겠습니다. 저에게 새벽 기도를 허락하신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제가 사랑하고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